아니, 누구 여러분 이런 거 안 해?
어?
<laughs>
우당탕탕.
태국 여행,
우당 <laughs> 우당탕탕 방콕 여행.
방콕 여행. 왜?
저희는 지금 환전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우리은행이 가운데 있거든요. 그래서 <laughs> 우리은행 가서 환전하고 또 이따가 게이트 들어가려고요.
얘 무술이야. 빨리 들고 와. <laughs> 어? 뭐 하세요?
아, 저희 지금 다 들어왔어요. 게이트 안으로.
게이트요?
게이, 아, 게이트요.
게이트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배가 고파가지고 지금 삶은 계란을 까고 있습니다. 제가 손을 아까 씻어가지고.
아니요, 저 괜찮아요.
아, 이거 먹어.
아, 아니요, 아니요.
흰자만 먹어.
아, 진짜 괜찮아요. 그러면 흰자만 먹을게요.
어, 흰자. 현민아. 어, 이거 우리 잼베리 하자, 잼베리.
<laughs>
잠깐 기다려보세요.
네.
정민아,
아니, 줬으면 먹으라고 준 거 아니에요?
너 개념 없어? 아, 네가 짬베리 하자 했잖아.
헉?
니 일부러 처먹었지?
어떡하지?
더 달라고 일부러 먹었지?
지금이라도 하죠.
정민아, 짬베리. 짬베리.
반계리.
콩 한 쪽도 나눠 먹자.
나눠 먹자.
에어아시아 X에서 승객을 쳤습니다. 김용환 손님, 김용환 손님께서는 지금.
안개는 어디 거라고요?
무신사예요.
어? 냄새나.
아예 제주도에서 이렇게.
응.
목걸이가 어떤 목걸이에요?
아, 이거요. 이거 무신사에서 산 건데.
무신사 냄새 나는 거 아니에요?
이것도 무신사, 이것도 무신사, 이것도 무신사.
어?
이것도 무신사야.
이거, 이거 코디, 코닥인데?
코닥도 무신사야.
เราขอสงวนสิทธิ์ไม่อนุญาตให้ท่านนำเครื่องดื่มแอลกอฮอล์ของตนเองมาดื่มในระหว่างเที่ยวบิน ขอเรียนให้ท่านทราบว่าทุกเที่ยวบินของสายการบินแอร์เอเชียเป็น
종민아, 맛이 어때?
기깔나잖아.
지금 시간은 몇 시인가요?
어, 지금 시간이 다섯 시 팔 분이에요. 지금 체크인 하러 왔고요.
아니, 카드가 제대로 안 됐나 봐.
음, 제가 다시 넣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신발 신고 다니는 거 아니야?
따라라따따.
저희는 지금 밥을 먹으러 갑니다. 배고파요.
그 아침 여섯 시에 혹시 조식 먹는 기분이 어때요?
아침 여섯 시에 조식 먹는 기분이에요.
지금 오는데 좀 생각보다 맛있는 것들이 많은데 이게 뭘까요? 치킨?
치킨 아니야, 치킨?
치킨 다리야끼.
어.
그리고 어, 이거는 감자.
감자.
오, 이게 메뉴가 항상 바뀐다 그래가지고 이거는 스프, 콩스프.
얘들아, 아침 맞아, 아침? 맛있게 먹겠습니다. 여보세요? 지금 저희는 담난사두억으로 갑니다.
좀 이따가 수산시장에서 뵐게요. 태국에서 장장 두 시간에 걸쳐서 지금 현재 여기까지 왔는데 음, 힘들죠? 피곤하시죠?
지쳤어요.
망했어요. <laughs> 올려!
텐션 끌어.
오, 어, 어.
어우. 얘가 훨씬 더 이쁜 것 같아. 짠.
아, 얼굴 씨.
왜 얼굴 왜?
얼굴 너무 짜게 지잖아.
<laughs> 짜게 아! 아!
너무 빨라.
맞지? 너 빠르지? 빠르지만 괜찮다. 아니 생각보다 진짜 좀 많이 빠르고, 그러니까 그리고 뭔가 되게 정서적인 느낌보다는 그런 게 있다.
뭘 사셨나요?
어, 코코넛 아이스크림, 아이스 깨끼? <laughs> 아이스 깨끼인데,
맛이 어때요?
어, 맛있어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약간 부드러운데 우유 같은 맛이 살짝 있어가지고, 아, 이거 정말 추천이에요.
무슨 맛이에요?
한번 먹어볼래요?
야, 이거 너무 중국 사람처럼 나와.
어디? 이거?
어플이.
<laughs> 우리 어차피 Chinese, Chinese!
Chinese, Chinese.
Chinese. 아니 아까 무슨 일이 있었냐면 그 택시기사님이 별도로 있었는데 그 택시기사님이 저희가 Chinese인 줄 알고 잘 모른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진짜 혼자 있었거든요?
야, 아니 이 어플이 지금 중국 사람처럼 나온다니까?
<laughs> 그 아이스크림 네가 다 먹었어. 어?
여기 잔반 여기 다 먹어.
<laughs>
빠빠이.
Hi. 뒤에서 되게 <laughs> 잔잔바리하게 얼굴 나오시는. 맛은 어때요? 괜찮아요? 무슨 맛이에요?
먹어봐.
왜 맛이 없어요?
내 취향 아니야.
<laughs> 팟타이 이러시고. 아, 음, 맛있는데? 어, 이게 여기 들어가 있는 콩을 좀 섞어서 먹어야 되는데 그냥 먹으면 좀 심심할 수 있어가지고 이게 딱 이렇게 먹으면 진짜 맛있는 맛이어서 계란도 들어가고 그다음에 면도 있어가지고 좀 배부를 것 같은 느낌?
종민이 그거 같아. 김영철 아저씨의 그 동네 한 바퀴 알지? <laughs> 어, 아니 맛집 찾아다니는.
새우가 또 생각보다 좀 튼실하게 들어가 있는데 이 새우가 좀 생각보다 괜찮아서, 괜찮아서 맛있어요, 맛있어요. 음.
올라 올라. 얘가 이렇게 들어와요.
소스 여기다.
가운데다, 가운데.
아, 여기
오, 맛있는 냄새나. 진짜. 지금 조명 만들어주고 있잖아. 어때? 조명 만들어 잘 찍겠지? 조명.
오, 왠지 잘 나오더라.
어.
뭐가 제일 맛있었어?
어, 어, 저는 일단은
종민이의 숟가락 점수.
숟가락 제 점수는요. 일단은 저는 모닝글로리가 일 번. 그리고 이 번은 어, 아, 아니.
네. 뭐가 제일 맛있었나요? 아, 맥주요? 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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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뭐야.
지금 어디 가시는 거죠?
아, 저희는 이제 태국의 밤거리를 즐기기 위해서 태국 밤거리 일 일차 아, 어.
좀 대주세요.